조선일보의 왜곡 편파 보도에 대응하기 위한 조선일보 소송기금 500만 원 모금이 완료되었습니다. 함께 동참해주신 시민 여러분, 여러분들이 달아주신 댓글을 이 TV조선 앞에 와서 읽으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저희 2달 동안 진행되는 기금 마련에서 약 500여 명의 시민들이 직접 기부해 주셨습니다. 무려 450만 원의 돈이 모였고요. 응원에 동참해 주신 분들도 500여 명이나 되고 있습니다. 댓글도 1200여 분이 달아주셔서 500만 원의 모금을 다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평화이음이 2달의 기간 동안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조선일보를 싫어하는지 정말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하루빨리 조선일보가 없는 세상에서 평화와 번영, 통일을 누릴 수 있길 바라면서 여러분들이 써주신 소중한 댓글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선일보 소송 모금에 응원해주신 우리 국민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한방산 돼지라고.
조선일보 폐간에 많은 응원을 보내주셨는데요. 너무 많은 그런 댓글과 지지 응원을 보내주셨지만 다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다 읽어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내용이 너무 많아서 일부 아주 좋은 내용들로 선별해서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좀 같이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자, 익명으로 보내주셨는데요. 함께 싸우고 싶은 마음이네요. 꼭 이겨주세요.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119님, 평화통일이라는 큰 파도가 치고 있습니다. 파도는 더 거대해질 겁니다. 힘내세요. 이렇게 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KDY님, 통일을 기원합니다. 우리 후손에게 강대국을 물려주고 싶네요. 적폐를 물려줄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또 보내주셨습니다. 아, 내용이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SMI님, 꼭 승소하셔서 못된 언론 혼내주세요. 응원합니다. 이러고 보내주셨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SMI님. 그리고 CJ진님, 격하게 응원합니다. 언론의 탈을 쓴 반민족 반통일 매국노 조선일보는 이 땅을 떠나라. 네, 조선일보 이 땅을 떠나야죠. 네, 고맙습니다. CJ진님. 그리고 자, 다음은 또 익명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나라의 발전을 막는 조선일보가 부서지는 그날을 기대해봅니다. 아이고요. 네, 부서지는 날 저도 꼭 간절하게 기대합니다. 네, 그리고 57 하나님, 통일을 방해하고 분단에 기생하는 적폐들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먼저 나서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저희가 너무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CCC님이 보내주셨는데요.
조선일보 당신들 일말의 양심이 있다면 스스로 폐간하고 국민 여러분들께 용서를 구하라. 네. 근데 절대 용서를 구하고 있지 않는데요. 용서를 구하게끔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응원 메시지를 다 읽어드렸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아주 큰 열정과 응원으로 이렇게 저희가 모금 성공을 했고요. 날씨가 추운데 춥지만 조선일보가 저 따뜻한 궁전 같은 곳에서 또 악의적인 또 보도와 반통일적, 반민족적 기사를 양성하고 있는데 꼭 적폐를 청산하고 분단 적폐 언론을 청산해서 깨끗한 대한민국, 좋은 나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응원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